자, 토리노 대 나폴리 경기가 지금 막 끝났고요. 경기 결과는 나폴리가 토리노 상대로 사 대 영으로 토리노 홈에서 이겼습니다. 어, 양팀 기록은 어, 십이 대 십이, 뭐 비슷비슷해요. 뭐 나쁘지 않아요. 뭐 솔직히 말하면 전반전에 오시멘이 전반전 구 분에 골을 넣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리노가 전방 압박을 진짜 세게를 합니다. 왜냐하면 토리노는 오늘 포지션에 쓰리백에 중원, 중원에 있는 선수들을 어, 더 많이 배치를 하고, 나폴리는 나폴리의 상대로 강한 압박과 빠른 역습 카운터 한 방을 노리겠다라는 그런 전술을 갖고 온 것 같은데, 어, 나폴리한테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이게 지고 있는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로 엄청난 압박을 가해주고, 뭐 가, 그리고 카운터 역습을 통해서 뭐 잠깐 잠깐 동안 어, 기회도 많았었고, 나폴리 입장에서도 약간 집중이 흐트러졌나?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일 대 영으로, 일 대 영은 솔직히 말하면 여유를 부리면 안 돼요. 솔직히 말하면. 왜냐하면 충분히 동점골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고, 아니면 반대로 역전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골을 넣었어도 그냥 여유 부리지, 아, 여유, 여유를 안 부렸으면 좋은데 여유를 부린 것 같아요, 조금. 그래서 막, 막 가끔씩 토리노가 빠른 역습으로 통해서 막 위험한 장면도 많이 나왔습니다. 하지만 역시 수비에 누구 있냐? 바로 김민재 선수가 있습니다. 오늘 정말로 잘했어요. 근데 그리고 오늘 오시멘 개 잘했습니다. 오시멘 진짜 역시 오시멘. 왜 오시멘이 요번 시즌에 들어서 어, 왜 빅클럽들이 오시멘을 왜 보는지 그러한 그 얘기가 왜 나오는지 나온 장면이 많고요. 그리고 오늘 또 하나 탕기 은돔벨레가 골 넣었습니다. 진짜로. 야, 탕기 은돔벨레가 골 넣어가지고 와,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 진짜로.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아 그리고 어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 페널티킥, 그러니까 흐비차가 어 최근에 챔피언스 리그에서 프랑크푸르트 십육 강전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피케이를 차다가 막혔어요. 근데 이 오늘 경기 토리노 경기에서는 페널티킥을 찼거든요. 근데 페널티킥을 정 가운데를 찼기 때문에 그 실축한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과감함과 어, 자신감, 강심장이 지렸습니다. 흐비차. 네, 그리고 오늘 경기에 따라서 어, 지금 이 등인 인터밀란과 순위 차이가 어, 지금 한 경기를 더한 상태지만 승점 차이가 이십일 점 차이 납니다. 그리고 오늘 새벽 인터밀란은 유벤투스랑 합니다. 만약 유벤투스가 인터밀란을 잡으면 사실상 나폴리가 그냥 자력으로 우승할 수 있다는 그런 상황까지 왔습니다. 뭐 앞으로 남은 경기에 따라서 뭐 바뀔 수 있지만 솔직히 승점 이십일 점 차이? 아, 이거는 제가, 제가, 어, 제 생각으로는 뒤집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진짜로. 그리고 진짜로 뭐 오늘은 지금 목소리 텐션이, 어, 좀 낮, 낮은 이유가 이따가 엘 클라시코 때문에 목소리 낮은 상태니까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